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45절부터 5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핵심 구절은 50절입니다. 주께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주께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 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오늘은 원수의 속박을 끊어주시는 하나님 라는 말씀으로 Window QT를 나누겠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에게 포위된 연합군 병사들이 있었습니다. 탄약도 떨어지고 식량도 바닥나고 살 길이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적군은 계속해서 다가오는데 아무리 발버둥 쳐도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상상도 못한 구원이 찾아왔습니다. 하늘에서 아군의 비행기들이 나타나 폭격을 가하며 그들을 구해낸 것이죠. 병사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지만 도움은 위에서 내려왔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바로 이러한 상황을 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죄를 지어서 원수에게 잡혀갔을 때라도 우리 마음을 돌이켜 주께 기도하면 들어주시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도 죄로 인해 원수에게 포로가 되고 억압당하고 자유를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포로의 땅에서라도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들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은 사실 오늘날 우리와도 비슷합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원수와 같은 존재들에게 붙잡힐 때가 있지요. 어떤 때는 죄책감이 우리를 사로잡습니다. 나는 안 돼, 나는 늘 실패해, 나는 또 하나님을 배신할 거야. 이런 생각이 원수처럼 우리를 괴롭힙니다. 또 어떤 때는 세상의 유혹이 원수처럼 우리를 끌고 다닙니다. 사람을 미워하게 하는 유혹, 스마트폰의 유혹, 관계 속에서 오는 비교와 시기심이 우리를 사로잡기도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실패와 좌절이 원수처럼 우리를 포로로 끌려가죠. 내 인생은 끝났다. 다시 일어날 수 없다. 나는 원래 이렇다. 이렇게 우리를 묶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포로된 자리에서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라는 거죠. 원수에게 붙잡혀 있어도 실패와 좌절에 사로잡혀 있어도 우리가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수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가 아닙니다. 감옥 같은 상황에 있든 실패 속에 있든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원수에게 사로잡혀 있다가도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결단해야 될 것은 이것입니다. 내 힘으로 원수를 이기려고 하지 말고 오늘 솔로몬의 기도와 같이 하나님께 돌아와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원수의 손에서도 절망의 자리에서도 우리들을 건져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원수에게서 구해주시는 분, 우리를 살려주시는 분. 그러니 오늘도 우리가 원수에게 포위당하고 속박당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하나님, 이 부분 도와주세요. 이 부분 내가 이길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마음을 돌이켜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원수의 손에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밖에 우리 도울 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패배의식에서 벗어나 승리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아버지 우리 삶에 승리를 안겨 주시옵소서. 모든 묶여있는 부분이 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유와 평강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1분 동안 자유롭게 기도하신 후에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